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센텀장로교회 이효성 목사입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주신 말씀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더욱 가까이 나아가는 이 아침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히브리서 6장 말씀입니다. 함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제6장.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리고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세례들과 안수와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훈의 터를 다시 닦지 말고 완전한 데로 나아갈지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우리가 이것을 하리라. 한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하게 할 수 없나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놓고 욕되게 함이라. 땅이 그 위에 자주 내리는 비를 흡수하여 밭가는 자들이 쓰기에 합당한 채소를 내면 하나님께 복을 받고, 만일 가시와 엉겅퀴를 내면 버림을 당하고 저주함에 가까워 그 마지막은 불사름이 되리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이같이 말하나 너희에게는 이보다 더 좋은 것, 곧 구원에 속한 것이 있음을 확신하노라. 하나님은 불의하지 아니하사 너희 행위와 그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낸 사랑으로 이미 성도를 섬긴 것과 이제도 섬기고 있는 것을 잊어버리지 아니하시느니라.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너희 각 사람이 동일한 부지런함을 나타내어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러 게으르지 아니하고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을 본받는 자 되게 하려는 것이니라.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실 때 가리켜 맹세할 자가 자기보다 더 큰 이가 없으므로 자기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케 하고 번성케 하리라.
하셨더니 그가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 사람들은 자기보다 더 큰 자를 가리켜 맹세하나니 맹세는 그들이 다투는 모든 일의 최후 확정이니라. 하나님은 약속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에게 그 뜻이 변하지 아니함을 충분히 나타내시려고 그 일을 맹세로 보증하셨나니, 이는 하나님이 거짓말을 하실 수 없는 이 두 가지 변하지 못할 사실로 말미암아 앞에 있는 소망을 얻으려고 피난처를 찾은 우리에게 큰 안위를 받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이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은 영혼의 닻 같아서 튼튼하고 견고하여 휘장 안에 들어가나니 그리로 앞서가신 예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영원히 대제사장이 되어 우리를 위하여 들어가셨느니라.
히브리서 6장 말씀은 히브리서 5장 11절 이후의 말씀과 연계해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5장에서 우리를 위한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대제사장 직분의 그 심오한 의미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듣는 것이 둔한 자, 또 성경에 보니까 젖을 먹는 자라고 표현하고 있고, 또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들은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하였고 그러한 자들에게 그 심오한 의미를 다 깨닫게 할 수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어서 장성한 자, 다시 말하면 단단한 음식을 먹을 수 있는 자이며 또 지각을 사용하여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은 그와 같은 심오한 의미를 깨달아 알 수 있다고 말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6장에서 우리에게 한 가지를 명령하고 있는데, 그것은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리고 완전한 대로 나아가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이 도라는 것은 오늘 성경 말씀 밑에 각주에 보시면 말씀이라고 설명되어 있는데요. 그리스도의 말씀의 초보가 무엇입니까? 말씀을 듣는 것에 둔하다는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아직 경험하지 못했다는 뜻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완전하다는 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5장 14절 말씀에서 말하는 것처럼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라는 말씀이에요. 여기서 나아가다는 말의 의미는 하나님의 영향으로 영적인 온전함을 향해 태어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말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그냥 예수 믿다가 천국으로 데려가실 마음이 전혀 없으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찾아와서 말씀하여 주시고 우리의 인생을 인도하셔서 영적 온전함을 이루어 내시겠다고 다짐하고 계신 분이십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일어난 일들과 만남과 또 마음과 생각을 다 사용하셔서 영적 온전함을 이루어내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오해해서는 안 되는 것이 예수 믿으면 편안해지고 예수 믿으면 근심 걱정이 없어진다고 할 때 어떤 의미에서는 그것이 맞는 말이지만 어떤 의미에서는 정반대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예수 믿어서 힘들고 예수 믿어서 피곤하고 예수 믿어서 괴로운 날들이 반드시 찾아오는 거예요.
우리가 이것을 잘 분별해야 합니다. 언제가 그러면 우리가 편안하여지고 언제 우리가 그런 어려움을 겪습니까? 라고 이야기할 때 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우리가 순종하는 마음으로 따를 때, 기쁨으로 그 인도하심을 따르게 될 때 우리 심령 가운데 평안함과 기쁨이 찾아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이 선하신 인도하심을 거부하거나 저항하거나 반대하거나 할 때 우리의 신앙의 삶의 자리는 매우 힘들고 어려움을 겪는 삶의 자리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알게 된다면 신앙생활의 목적을 명확하게 가질 수 있습니다. 예수 믿으면 됐지 왜 말씀을 배우냐? 왜 기도하러 가시나? 왜 새벽 예배 나와서 예배 드려야 되나? 수요 예배는 왜 하나? 이런 질문에 대한 하나님의 대답은 우리가 영적으로 온전함을 이루는 데에 그러한 것들이 매우 유익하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우리가 온전해질 수 있습니까? 우리가 먼저 오늘 히브리서 6장 말씀을 통해서 배우게 되는 것은 온전하게 되기 위해서는 안 좋은 것을 버려야 합니다. 완전한 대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첫째, 죽은 행실을 회개해야 하고, 둘째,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바로잡아야 하고, 셋째, 세례들에 대한 교훈을 헷갈려 해서는 안 되고, 넷째, 안수에 관한 잘못된 그러한 지식들을 우리가 버려야 하고, 그리고 다섯 번째, 우리가 성경 말씀에 보니까 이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끝으로 여섯 번째로 영원한 심판이 있음을 분명히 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당시 히브리서의 편지를 받았던 교회 공동체 안에서는 이전에 유대교의 전통과 지식과 문화에 익숙했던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말씀들, 율법의 말씀들에게서 아직 자유롭지 못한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특별히 레위기서의 그 몸을 깨끗이 씻는 정결 예식과 세례의 의미를 헷갈려 하거나, 이 유대교에서는 새로운 직무를 맡을 때 안수하였는데 초대교회에서는 질병을 위해서도 안수하고 또 직분을 맡길 때도 안수하고 성령을 받기 위해서도 안수했던 것에 그 차이 속에서 혼란을 겪는 이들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와 같은 말씀들을 가지고 우리가 버려야 할 것, 유대교 전통에서 바라보는 그와 같은 잘못된 것들을 버려라 라는 관점에서 우리가 이 말씀들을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오늘날 우리의 신앙의 자리로 돌아와 본다면 오늘날도 여전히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버려야 할 것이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죄입니다.
죄는 회개함으로 버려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철저히 회개하게 될 때 완전에 이르는 길을 가게 되어집니다. 또한 하나님에 대한 올바른 신앙 고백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 마음대로, 우리 임의대로 우리가 만들어 놓은 하나님이 아니라 성경이 말씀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바른 지식과 신앙 고백이 필요한 거예요. 그리고 죽은 자의 부활과 심판에 대해서도 우리가 분명히 해야 합니다. 우리가 그것을 흐리멍텅하게 가지게 될 때, 또 그것을 우리가 세상의 지식과 또는 다른 사람들의 그러한 이야기에 우리가 헷갈려하게 되어질 때 하나님 앞에 완전한 자, 온전한 자로 다시 태어날 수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온전하게 하시는 믿음의 길을 가기 위해서 이와 같은 것들을 버려야 한다면, 그러면 우리가 취해야 할 것들은 무엇이 있습니까? 라고 이야기할 때 그 첫 번째는 성실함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 11절 12절 말씀에 보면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너희 각 사람이 동일한 부지런함을 나타내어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러 게으르지 아니하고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을 본받는 자 되게 하려는 것이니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의 삶의 모든 자리는 하나님의 섭리하심과 인도하심의 결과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자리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실 선하신 뜻을 가지고 계시고 그 일들을 준비하고 계신 하나님이 되신다고 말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인도하심 아래 있다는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충성을 다하듯이 우리의 모든 삶의 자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진실한 믿음으로 성실한 일꾼으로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두 번째 우리가 행해야 할 일은 믿음을 지키는데 힘써야 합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의 좋은 관계를 설명하는 말입니다. 결국 하나님과 좋은 관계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데 힘써야 합니다. 또한 기도를 통하여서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는 데 힘쓸 뿐만 아니라 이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리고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를 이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우리가 힘써야 할 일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오래 참는 일입니다. 왜 우리가 참고 견뎌야 합니까? 왜 바보같이 우리가 정당하게 내 권리를 주장해서는 안 됩니까? 라고 이야기할 때 오늘 성경 말씀 10절 말씀이에요. 하나님은 불의하지 아니하사 너희 행위와 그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낸 사랑으로 이미 성도를 섬긴 것과 이제도 섬기고 있는 것을 잊어버리지 아니하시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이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과거에도 섬기고 계셨고 지금도 섬기고 계시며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그와 같은 사랑으로 섬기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행하시고 하나님의 뜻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참고 견디는 거예요. 범사의 성실함으로 말씀과 기도로 열심히 믿음을 지키고 어렵고 힘든 삶의 자리에서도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일하고 계심을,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의 뜻이 반드시 이루어질 줄 믿는 믿음으로 오래 참게 되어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온전하게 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내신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오늘 주시는 말씀을 마음에 꼭 새기십시다. 그래서 오늘 이 하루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데에 귀하게 사용하시는 복된 날이 되시는 은혜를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부를 찬송은 찬송가 285장 주의 말씀 받은 그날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주의 말씀 받은 그날 참 기쁘고 복되도다. 이 기쁨만 못 이겨서 온 세상에 전하노라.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시 쓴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시 쓴 날, 이 좋은 날 내 천한 몸 새 사람이 되었으니 이 몸과 맘 다 바쳐서 영광의 주 늘 섬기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시 쓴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시 쓴 날, 새 사람 된 그날부터 평안한 맘 늘 있어서 이 복된 말 전하는 일 나의 본분 삼았도다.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시 쓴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시 쓴 날, 아멘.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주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귀한 뜻을 깨달아 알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버릴 것을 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악을 버리게 하시고 하나님을 향한 잘못된 지식과 잘못된 경험들을 버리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러한 성실함과 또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과 그리고 인내를 지켜서 하나님께서 이루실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그날을 속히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에 그 귀하신 사랑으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시는 하나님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께 큰 영광 올려드리는 귀하고 복된 날 될 수 있도록 주님 오늘도 가르쳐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귀한 성도님들의 삶의 자리 가운데 크신 복을 더하여 주시어서 참으로 어렵고 힘든 시절이지만 믿음으로 넉넉히 이기게 하시고 특별히 육신의 질병으로 말미암아 고통 중에 있는 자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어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 온전케 하시고 강건하게 하여 주시고 새 힘을 더하여 주시어서 악한 병마와의 싸움에서 반드시 승리하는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